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한화유로메트로 일 차 이천십사 년식 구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구래역 화성파크드림 이천십오 년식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에 위치한 김포 고촌 우방아이유쉘 이천십사 년식 삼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초당마을 우남퍼스트빌 이천십일 년식 천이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한강 힐스테이트 이천십삼 년식 천삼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김포 풍무꿈에 그린 더포레듀 사단지 이천십팔 년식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 이천십삼 년식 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풍무자이 일 단지 이천십 년식 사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리버에일리니뜰 이천십칠 년식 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오 차 이천십팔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구십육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모아미래도엘가 이천십사 년식 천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오스타파라곤 일 단지 이천십 년식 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풍무꿈의 그린 더포레듀 오 단지 이천십팔 년식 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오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김포시 사우동에 위치한 김포 사우 아이파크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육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호반베르 디움더레이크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삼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사천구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김포 한강신도시 모아엘가 이 차 이천십칠 년식 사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호수마을 이편한 세상 이천십삼 년식 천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삼 차 푸르지오 이천십칠 년식 천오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 이천십칠 년식 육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한강호반베르디움 이천십이 년식 천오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가람마을 우미린 이천십일 년식 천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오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김포한강아이파크 이천십팔 년식 천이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김포한강이랜드 타운힐스 이천십팔 년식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삼백오십삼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푸르지오 이천십삼 년식 팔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김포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이 차 이천십삼 년식 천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사 차 이천십팔 년식 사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한강센트럴자이 일 단지 이천십칠 년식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삼 차 이천십칠 년식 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한강파크뷰 우방아이유쉘 이천십구 년식 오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김포 풍무꿈에그린 더포레듀 삼 단지 이천십팔 년식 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구래역 한강리슈빌 이천십이 년식 팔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모담마을 한강화성파크드림 이천십이 년식 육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운양 케이씨씨 스위첸 이천십팔 년식 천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중흥 S클래스 이천십이 년식 천칠 세대 전용면적 백칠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김포시 감정동에 위치한 김포한강신안 실크밸리 삼 차 이천십이 년식 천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